We won't stand on the side. We fight. 우리는 시도합니다. 그리고 기대합니다. 하나님의 위대한 것을 시, 시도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것을 기대합니다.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서 늘 싸우고 일하고 공부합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진리의 터전 거룩한 상아탑이여, 진리로 깨어난 거룩한 실로, 어둠을 몰아내듯 진리는 미명을 깨운다. 깊은 밤 낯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어 그리스도의 옷 입으라. 여기는 진리의 전당. 아, 국제 신학이여, 천상의 신비 오늘을 다룬다. 거룩한 이 땅 여기 있어 신을 벗으라. 천상천하 거룩한 버팀목 선지 동산이여, 어제보다 분명 더 좋은 오늘이 있기에, 내일이 있기에 장차 희망찬 미래를 세우리라. 미래를 꿈꾸리라. 옛말에 이르기를 하기 시습지 부력 여러, 배우고 익히면 얼마나 기쁠까 라고 하지 않았던가. 오 주여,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을 세우게 하소서. 거룩하고 찬란한 진리의 도장이여, 여기는 긴 호흡 살아있는 진리의 전당, 진정 신학의 상아탑이어라. 소년이노 학난성요 일촌강은 불가등이라. 소년은 늙, 늙기 쉬워도 배움의 길은 끝이 없도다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아멘.